수호 빠르네.
엄마 나 슈퍼맨이야.
응?
엄마 나 이제 슈퍼맨 엄마 나 세게.
더 세게 꽉 잡아 간다.
알아. 넌 나 슈퍼맨이야.
와. 우와.
나 더 세게. 엄마 나 더 세게.
더 세게.
흙이 들어간 거야? 씨가 마려운 거야?
나은이 신발에 흙이 들어갔대. 하은아, 하은아, 하은아. 아이, 나은아? <laughs> 다은이. 여기 수호가 같이 미끄럼틀 타지. 하은아, 수호가 안에서 부르고 있어.
나 어떤 건데?
나은아 이렇게 말한 것 같지? 방금 나은아, 나은아 그런 것 같아. 나은아, 나은아 그랬어?
어? 나은아 이리로 통과.
쉬한다고 너도? 숨차, 숨차.
나은아 위험해, 위험해. 다은이 무섭대, 무섭대, 무섭대. 언니 가래. 깜난 것 봐, 깜난 것 봐.
다은이?
아이고.
이모는 왜 불러, 수호야?
이모 이름을 자꾸 부르네.
<laughs>
누구지?
이모!
네. 네.
하은이 뭐해?
애기야, 언니 타고 가볼래? 안 닫고 하는 거.
아니야, 수호, 그거는 위험한 거야. 그거는 위험해. 아니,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누나 올라간다, 수호야.
나 뻥했다.
비켜줘야 돼.
나 뻥했다. 너 비켜줄게.
응, 비켜줘. 짜잔.
여기 올라가라고? 그래서 뭐 진짜? 그래서 안 멈춰. 엄마 유모차도 나가도 되는 경기야.
유모차도 나가도 된다고?
응.
무슨 경기가 유모차 나가도 돼?
싱싱이 달리는 경기.
그렇구나. 우와! 우와! 그쪽으로 갔네?
엄마.
응.
엄마 저 유모차 타고 일로 나와 볼래?
엄마 유모차 타고 나오진 않지.
엄마.
응?
이모! 제가 이모한테까지 갈게요.
가자.
조심하세요.
가자.
우와, 누나 깎아준대. 누나는 마음씨도 곱네.
어.
손으로 받아, 수호야. 누나 고마워.
고마워.
네.
엄마 오랜만에 만났나요?
이모? 어제도 만났잖아. 오랜만 아닌데.
나도. 너무 오랜만.
어제도 봤지?
어, 나도 오랜만.
<laughs>
안녕.
나도 안녕. 엄마. 나는 나 이거 못 봤는데.
누나 어제 있었어.
아빠, 여기 친구.
우와, 우와, 우와. 쌩쌩.
어려워.
오이? 수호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탁 멈췄어야지. 거기까지 들어갔어. 어떡해?
아, 하은아, 우리 키보드 경기하면 어때? 우리 키보드 경기하면 어떨까?
하은이는 지금 시소 타기 바쁜데?
싫어.
엄마 이제 앞으로 안 태워줄 거야?
싫은데요.
조심, 수호야. 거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언니도 같이 키보드 경기하고 싶은데.
킥보드.
키보드 경기하고 싶은데 같이. 키보드 경기 같이 하고 싶어. 나 좀 내려봐봐.
<laughs>
야, 언니 줄 거야, 언니 줄 거야.
누구 줄 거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나은이 거지?
이거 위험해서 이거 내 거야.
나은이 거.
힘, 힘, 힘.
조심, 이모 부딪히면 안 되지, 수호야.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완전 힘드네.
<laughs> 헬스 계셨는데.
<laughs> 헬스였어? 아유.
내가 언니랑 키보드 경기하고 싶었는데.
하은이, 나은이랑 킥보드 경기를 하고 싶어? 근데 하은이, 나은이는 그네를 타고 있네?
싫은데.
그네 타고 싶을 수 있잖아. 수호가 열심히 킥보드 연습을 해가지고 하은이, 나은이하고 또 하자 그래.
뭐지?
자, 출발!
출발!
이거 내가 믿어줄게.
엄마 손 닦고.
수호야, 수아 누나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치?
이따가 이거 사 먹어. 어? 이건 사 먹어.
아니에요, 뭐 주지 마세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응, 알았어, 살게. 고마워 해야지.
수호야, 수아 누나 간대. 누나 안녕해.
안녕.
누나 다음에 또 만나.
내일 또 만나.
어, 할머니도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아유, 똑똑하네.
가세요.
몇 살이야?
안녕. 형은 어디 내가
나은이 공주님이랑 수호랑 같이 타는 거지.
나은이 공주님 제가 밀어줄게요, 완장님.
아, 수호 왕자님이 밀어줘요? 할머니 오셨네? 안녕하세요. 수호도 인사해야지. 다은이도 먹고. 오빠가 다은이 나눠줘.
나 방금 나왔어.
다은이 먹여주고 그래야지, 오빠가. 동생 보살펴 주세요.
응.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나 우다.
네 침이 내 침이고. <laughs> 다 침이. 아이, 맛있어.
오빠, 더
수호야, 하은이가 오빠래. 수호 오빠 더 달래, 하은이가. 다은이가 또 달래. 아이, 그 도망가지 말고 빨리 같이 먹어야지. 누나가 준 거잖아. 어, 다은이도 주세요.
그거 세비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다은아, 먹어라.
아이, 잘 먹어. 조심. 출발.
이모, 어디 가세요?
<laughs> 이모 꼭 끼워 가지. 수호는 엄마랑 가고 있잖아.
엄마.
응.
엄마.
응.
앉아서.
응.
내가 혼자 갈게.
응, 응, 출발. 아이고, 잘 간다. 우와, 잘 간다. 응, 이모 저기로 가고 계셔. 이모 보이지?
엄마.
응.
나 그냥 뛰어갈 거니까 엄마 키보드 생겨.
아니, 수호 여기 타고 가자. 자전거 타고 가자. 쪼리뽕 먹으면서.
나 뛰어갈 건데.
여기 타고 가.
엄마
잡아라, 잡아라.
보여주세요.
아직 못 찍었어, 수호야.
하은이 잡아라. 하은이 잡아라.
뭐라고?
내가 왜
손은 닫고 하은이는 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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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러면 언니가.